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현대힘스 종목 볼 건데요. 자, 이렇게 슈팅이 한번 갭으로 나오고 나서 몸통 작은 캔들이 음양음 패턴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자, 고점에서 이런 패턴은 사실 뭐 좀 쉬어간다? 거래량도 이렇게 좀 잠겨있는 만큼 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요. 자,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면 상장 당시에 이렇게 따따블을 기록하면서 정말 멋지게 코스닥 시장에 데뷔를 했는데 그 뒤로 이렇게 추세적인 하락을 계속 이어갔어요. 자, 두 번의 이런 박스권을 딱 만들면서 계단식 하락이 나왔고요. 다시 이전 박스권을 이런 식으로 좀 그려내더니 드디어 추세를 바꿔낸 후에 곧바로 박스권, 이전 이 박스권 상단까지 갭으로 돌파를 확실하게 해냈거든요. 자, 이런 상승을 만들어낸 이슈가 기본적으로는 이 현대힘스 경영권 매각 이슈죠. 항상 시장에서 정말 시세를 만들어내는 이런 매각 이슈인데, 자, 1년 동안 보호예수로 묶였던 우리 JN 프라이빗 이 에쿼티의 지분이 풀리면서 다음 달 초부터 이 현대힘스의 지분 53%를 매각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자, 이런 이슈에 끝나는 게 아니죠. 마침 또 이 K조선, 이 조선업이 정말 슈퍼사이클을 맞이하면서 이 업황 자체가 굉장히 개선이 크게 되고 있는 상황에 미국이 우리 또 선박 건조에 이 동맹국을 이용해야 된다. 자, 이런 발언이 중국에 대한 견제, 자, 플러스 반사 수혜로 우리 한국 조선주뿐만 아니라 뭐 조선 기자재 등등 정말 수많은 기업들 마치 이전에 이 HM이 대장주로 HMM이 대장주로 이렇게 막 흠슬라라고 불리면서 미친 대시세를 만들었던 그 시절이 떠오를 만큼 지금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자, 똑같은 예로 이전에 우리 바이든이 당선되었을 때 태조 이방원이라는 신조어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런 정책 수혜주는요, 정말 엄청난 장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이렇게 미국에 대한 정책 수혜는요, 정말 커다란 시세를 만들 재료예요. 자, 이런 모든 상황이 기가 막히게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 현대힘스 경영권 매각가를 7천억 그 위, 자, 7천억 위까지도 보고 있는 만큼 이번에 이 매각 이슈를 통해서 정말 커다란 이런 시세를 만들기 너무나도 매력적인 모멘텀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때 지금 만원대 대비해가지고 자, 2만원대까지 무려 이 2배 가까이 넘는 상승을 만들어낸 지금의 위치 시점이지만 이런 급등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을 자, 이때 이렇게 다 건강한 조정을 통해서 소화를 해냈고요. 다시 한번 재차 나오는 이런 파동 상승인 만큼 부담이 없는 자리라고 보셔야 되고요. 무거웠던 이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낸 만큼 밑에 다시 뭐가 된다? 든든한 지지선까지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 리스크도 정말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 수급도 충분히 이런 식으로 쭉쭉쭉 들어올 수 있는 수급적으로 굉장히, 그리고 이런 기술적으로까지 무엇보다 업황까지 든든하게 정말 받쳐주는 만큼 대시세를 향한 모든 조건은 다 갖췄다. 다만 항상 이런 이 매각이라는 큰 시세를 만드는 재료에는요, 당연히 뭐 붙어오는 이런 개미들 뭐 털고 가려는 이런 세력들의 핸들링과 뭐 우려라든지 공포를 심어내는 찌라시 뉴스들, 뭐 매각가가 뭐 얼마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뉴스들도 동반이 되면서 그렇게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앞으로 나올 이 주가 흔들기나 찌라시 뉴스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가져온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자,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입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4페이지 분량으로 딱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이 내용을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현대힘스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문자 하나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여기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딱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쥐고 흔들고 털고 했던 이 세력들 매집 흔적들, 자, 이런 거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적어놨다 이거고요. 자, 여기 확보한 호재 내용이 딱 터지면서 큰 파동 만들어 갈 때 곧바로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고 호재 터뜨리고 끝나겠습니까? 당연히. 자, 이런 식으로 호재 터뜨리기 전에 흔들다가 호재 터뜨리고 큰 파동 만들 때 여기에서도 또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 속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좀 알고 대응 편하게 하시라고요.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보시면 이렇게 주석 하나하나 달아가지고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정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그냥 이렇게 흔들 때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 털리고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뭐 솔직히 구독, 좋아요 안 눌러줘도 좋으니까 대신 자, 이 정보는 꼭 좀 확인해 보셔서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 알면 여러분들 정말 수익 낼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맘 놓고 그냥 관망하실 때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뭐 신규 매수던 추가 매수던 대응 정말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이 종목명 자, 현대힘스라고 적어 남겨 보내주시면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제발 이거 보시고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도 여기서 조금 저항이 나올 수 있을 때문에 지금 너무 수익이 좀 크기 때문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전 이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정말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주주님들. 자, 포기할 때 아니고 힘들게 기다려서 내 매수가에서 털 종목 아닙니다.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고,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만큼 앞으로 뭐 찌라시 뉴스 이미 뭐 나온 이슈 주가에 다 반영이 된 뭐 그런 이슈 내용들, 그런 뉴스들 앞으로 엄청나게 뭐 터져 나올 텐데, 그런 쓸데없는 정보 말고 자, 확실하게 주가를 들어 올릴 이 호재 정보 딱 여러분들 이거 나올 때가 찐이다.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현대힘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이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하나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 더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비중 조절 잘 해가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가시고, 플러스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이 단타 수익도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주 준비했거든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수익 그리고 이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